안녕하세요. 저는 일 학년 사랑반 최단희입니다. 오늘은 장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. 먼저 성경을 읽겠습니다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. 장갑은 추운 겨울에 손을 따뜻하게 보호해줍니다. 장갑은 끼면 손을 주머니에 넣지 않고 다닐 수 있고, 흰 눈이 펑펑 오는 날, 나, 눈사람도 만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벗어놓은 장갑은 혼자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. 며칠로 짠 목장갑도 아무 힘이 없지만 기술사의 손에 끼워지면 나무를 잘라 책상을 만들고 벽을, 벽돌을 쌓아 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부엌에서 쓰는 고무장갑은 흐느적거리지만 누군가의 손에 끼워지면 설거지나 화장실 청소를 하고 할머니의 손에 김밥을 싸고 맛있는 장, 맛있는 나물 반찬도 만듭니다. 흰색 면 장갑은 아무 일도 할 수 없지만 집사님들의 손에 끼워지면 현금을 거둘 수도 있고 결혼식에 쓰기도 합니다. 짱짱한 노란색 고무장갑도 미용사의 손에, 손에 끼워지면 예쁘게 파마도 하고 의사의 손에 아픈 환자들을 수술할 수 있습니다. 벗어놓은 장갑과 같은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이 들어오시면 나쁜 습관을 고칠 수 힘이 생기고 미워하던 친구도 용서할 수 있게 됩니다. 하지만 예수님 대신 사탄이 들어오면 우리의 자신과 친구들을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야 합니다. 벗어놓은 장갑과 같은 여러분의 마음에 언제나 예수님, 예수님 만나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저의 마음에 쏙 들어와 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아멘.